안녕하세요 팀 여러분, 먹고자장TV의 제리예요. 오늘은 RG 리뷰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RG 관련 이벤트 내용하고요, RG 놀이에 관한 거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벤트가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RG 지금 몸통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RG 완전체, RG 브레인과 RG 몸체가 합해져 있는 RG 완전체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 RG 몸통만 따로 판매를 또 하고 있고, RG 브레인만 따로 판매를 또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로 완전체, 그리고 RG 브레인, 그리고 RG 몸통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스팀컵 앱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내용들이 있어요. 소문내기 이벤트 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벤트가 종료되었고요. 자, RG 드디어 RG가 세상에 나왔어요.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거 클릭하면은 RG 구매할 수 있는 페이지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RG 몸체를 구입하고 싶다면, RG 몸체만 구입하고 싶다면 11,000원 할인권이 있습니다. 만약에 RG 브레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요 이벤트를 꼭 참여하셔가지고 11,000원 할인 이벤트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와중에 제가 레벨업을 했습니다. 네. 4스타가 되었는데요. 원래 3스타인데 4스타가 되었습니다. 자, 확인 눌러주시고요. 보시면은 솔 매니저님께서 답변을 달아주십니다. 거기에 쿠폰 번호도 같이 알려주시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에서 지금 이모하고 벡터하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아무튼 기다리신 RG 몸체 배달 왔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내용들이 쭉 있는데요. 할인 이벤트 이렇게 되어 있죠. 아래쪽에다가 내용을 보시면 이 포스팅 댓글로 유입 경로, 이름, 연락처, 메일 주소 적어주세요. 비밀 댓글 필수라고 되어 있죠. 요거 네 가지 적고 나서 비밀 자물쇠 모양 있어요. 자물쇠 모양 톡 눌러주시면 탁 잠기거든요. 그렇게 해서 내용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구성품은 여기 RG 몸체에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다 비밀 댓글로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는 다 답변으로 쿠폰 번호 같이 이렇게 내용하고 어떻게 해야지 적용할 수 있는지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주시니까요. 네, 참여를 꼭 해보셔서 11,000원 할인 받으시기 바랍니다. RG 브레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RG 몸체만 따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자, 제 채널에 제가 예전에 며칠 전에, 이틀 전인가요? 커뮤니티에 보시면요, 아래쪽에 쭉 내려보시면, 네, 한 칸만 내려보시면 여기 AI 로봇 사용자 카페 공지 이렇게 해서 RG에 관한 내용 이미지 있는 거 여기 딱 들어가 보시면 자세히 보기 국산 AI 로봇 RG 증정 이벤트가 있습니다. 여기 카페로 딱 들어가 주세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관련 내용이 있죠. RG 세트 증정 이벤트예요. 요거는 RG를 지금 뭐 브레인도 없고 몸통도 아예 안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 참여하시면 좋은 건데요. RG를 5대까지 증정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6월 26일 일요일까지니까 시간이 얼마 없어요. 빠르게 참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추첨을 통해서 5개까지 주신다고 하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은 RG 기능, 공놀이, unplugged, 코딩 모드, 조종 모드 등에 대한 사진, 영상 리뷰를 7월 10일까지 카페, SNS에 업로드하는 조건입니다. 네, 이렇게 보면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 페이스북 여기 중에 한 곳에 올려주시면 돼요. 네, 카페에 필수로 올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본인이 가지고 있는 SNS에 하나 올려주시면 되고요. 이벤트 참여하실 때는 이벤트 참여 이유와 그리고 운영하는 블로그 계정 링크를 하나씩 꼭 달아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면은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브레인, RG 몸통, 그리고 전용 공, 선 따라 길찾기 맵지 앞, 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선, 이렇게 격자무늬로 있고 그리고 이렇게 선으로 된 거 있습니다. 케이블 있고요. 사용 설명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RG 완전체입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참여하셨어요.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고 비슷하게 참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유하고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SNS 계정 하나 링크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5대 한정이니까요. 네, 5대만 증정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선착순이란 말은 따로 없었어요. 그래서 참여를 하시면은 이제 추첨을 통해서 당첨이 되신 분들은 RG를 받아보실 수 있겠죠. RG를 받은 이후에 관련 리뷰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RG 완전체 기본 기능에 대해서 내용을 설명을 드렸었는데 관련 리뷰 기본 기능에 대한 내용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RG가 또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그래서 업데이트 관련된 내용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RG가 이렇게 있는데요. RG 여기 자, 등록하는 것들도 제가 다 RG 리뷰에서 다 설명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설명이 안 돼 있다면은 앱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등록하는 방법과 그런 것들 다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로봇에 보면 이렇게 RG 되어 있는데 버전 보시면은 펌웨어 1.10.0, 1.10 버전이거든요. 업데이트 전에는 1.9 버전이었어요. 1.9 버전 같은 경우 이제 성장한 RG를 업데이트를 하는 건데 애기 상태에서 제가 이제 좀 성장을 했을 때 그 다음에 1.9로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컴퓨터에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USB로 연결을 한 다음에 컴퓨터를 통해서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하고요. 이것도 제가 리뷰한 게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1.10.0 버전 같은 경우에는 앱에서 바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휴대폰과 RG를 가까이 놓은 상태에서 업데이트 하기를 눌러주시면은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앱상에서 업데이트 할 게 있다고 뜨게 되고요. 거기서 이제 RG하고 가까이 놓은 다음에 업데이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약 20분 안쪽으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니까요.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이제 RG 몸통을 판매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완전체 RG를 판매하면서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어요. 그래서 그 unplugged 코딩이라고 해서 그 부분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업데이트가 된 것 같고요. 그래서 RG를 보시면 파란색 실행 버튼 눌러서 보시면 멀티미디어를 1.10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세요. 이렇게 내용이 나오죠. 파란색 버튼 누르면 메뉴가 나옵니다. 메뉴가 나오고요. 게임을 할 수도 있고 코딩을 할 수도 있고 레벨을 볼 수도 있고 설정에 들어가면 관련 설정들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세부 옵션 설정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언어 설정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밖에 안 돼요. English는 안 됩니다. No English, only Korean. 여기 보시면 RG 모드라고 이렇게 새로 생긴 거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1.9 버전에는 없고요. 1.10으로 업데이트 했을 때 나타나는 메뉴입니다. 그래서 여기 메뉴 눌러보면 RG 손가락 길찾기, RG 조종기, RG 공놀이, 교감 모드 코딩하기, 다른 놀이 코딩하기 이런 식으로 메뉴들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RG 놀이 한번 하나 해볼 텐데요. 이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예전에는 다운로드를 하면은 바로 실행이 됐는데 업데이트 이후에는 이게 적용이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 해결하는 방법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서클에 보시면요. 자, 일단 제가 가입한 서클 보시면은 RG 놀이 코딩이라고 있어요. 검색 한번 다시 해볼까요? 여러분들 빠르게 검색할 수 해서 찾으시면 좋으니까 전체 그 서클로 지정을 해주시고요. RG 놀이 코딩, RG 놀이 코딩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RG 놀이 코딩이라고 검색이 되죠. 여기 들어가서 서클에 일단 가입을 해주시고요. 자, 포스팅이 이렇게 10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래를 쭉 내려볼게요. 여러가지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요거 또 예전에 한 번씩은 제가 어떤 것들이 있습니다 라고까지만 안내를 드렸는데, 요거 첫 번째 요것도 지난번에 한번 했었죠. 했었는데 다시 한번 이 내용에 대한 것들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글씨가 있고 그림이 있습니다. 여기서 글씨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상세 내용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상세 내용에서 내용 쭉 한번 확인하시고요.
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기 보면 로봇으로 다운로드하기, 그리고 R블록에서 코드 열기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1.9 버전에서는 로봇으로 다운로드를 하면은 바로 실행이 됐어요. 특히 1번으로 첫 번째 1번에 다운로드가 자동으로 받아지는데 거기에 다운로드 받아지면은 실행이 자동으로 됩니다. 근데 내가 원하는 2번 블록이나 뭐 3번 블록, 1번 이후에 2, 3, 4, 5, 6, 7, 8 뭐 요런 블록들에다가 내가 지정된 블록에 다운로드를 했을 때는 자, 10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한 경우 오류가 생깁니다. 어떻게 오류가 생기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첫 번째 1번에 다운로드 받을 때는 오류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운로드를 진행해 줍니다. 로봇으로 다운로드 중입니다. 다운로드 완료 후 창이 사라지고 로봇에서 R블록이 실행됩니다. 라고 되어 있죠. 닫기를 누르셔도 되고요. 누르지 않아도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자동으로 사라지니까요. 네, 요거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데이터를 수신하고 있습니다. 라고 떠 있고요. 네, 1번에 다운로드 받은 경우 이렇게 손뼉을 쳐봐 라고 뜨고 있죠.
깜짝 놀랐잖아.
깜짝 놀랐잖아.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원위치 하죠. 그러면
나 불렀어?
나 불렀어. 한 번 더 해볼게요.
지금은 놀고 싶지 않아.
지금은 놀고 싶지 않아.
깜짝 놀랐잖아.
깜짝 놀랐잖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2번에다가 다운로드를 받아볼게요. 로봇으로 다운로드.
나 불렀어?
1번에는 뭔가 제가 다른 걸 다운로드 받아놨다. 그래서 난 2번에 다운로드를 받고 싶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2번에다가 다운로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자, 똑같이 진행 중입니다. 이번에는 닫기 버튼을 누르지 않아 볼게요. 잠시만 더 기다려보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사라지는데 여기 뭔가 이상한 내용이 떴어요. 자, 실행을 한번 시켜볼게요. 제가 R블록 코딩에 들어가서요. 여기 R블록 보관함 여기 들어가서 2번에 제가 다운로드를 받았죠. 실행을 해보면 R블록 프로그램과 로봇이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한 번 더 볼까요? R블록 유형, RG 브레인, 로봇 유형, RG. 네, 이게 뭔가 맞지 않아서 얘를 실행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뜹니다. 자, 이럴 때 어떻게 해결하느냐? 내가 원하는 번호에다가 다운로드를 받고 싶은데 이럴 때는 네, 오류가 생겼죠. 자, 이럴 때는 뭐 방법은 두 가지예요. 1번에 그냥 다운로드 받아서 이용을 하거나, 네, 계속 1번에 다운로드 받아서 이용을 하고 덮어쓰기를 해서 이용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곳에 2번, 3번, 4번에다가 하고 싶을 때는 여기 보시면은 R블록에서 코드 열기가 있습니다. R블록에서 코드 열기 눌러주시면은 R블록이 실행이 되고요.
이렇게 코드가 열린 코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 코딩이 어떻게 짜여졌는지 이렇게 눈으로 다 볼 수가 있죠. 보면은 함수 해가지고 행동 1, 2, 3, 4, 아까 한 세 가지 정도 얘기를 했는데 총 4가지의 행동을 보여주게끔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함수 쪽 보시면 함수가 따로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요. 보시면은 멘트가 이렇습니다. 나 불렀어? 그 다음에 깜짝 놀랐잖아. 표정도 다르죠. 안녕 반가워. 그 다음에 지금은 놀고 싶지 않아. 이렇게 네 가지가 되어 있고요. 이거를 함수로 만들어서 자, 여기에 코딩에 적용할 때는 행동 1, 2, 3, 4번으로 지정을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블록 코딩을 짜가지고 간결하게 만들었다는 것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2번에다가 다운로드를 받고 싶다 할 때는 여기 보시면 삼각형 조그마한 거 있죠? 요거 눌러보시면은 여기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2번 선택을 해주시고요. 2번 선택이 되었죠? 또 바로 옆에 다운로드 표시, 화살표로 다운로드 표시가 있는데 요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TTS 준비, TTS는 텍스트를 사운드로 변환하는 거, R블록 코드 데이터 준비, TTS 다운로드 중 이렇게 되어 있죠. R블록 코드 다운로드 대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쭉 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다운로드 하고 있는 걸, 수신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완료가 되면은 여기 보시면 R블록 실행, 이거 버튼 바로 누르셔도 되고요. 또는 취소를 누르시고 여기에서 2번 엔터 파란색 버튼을 누르면은 또 실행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손뼉 쳐볼까요? 제대로 작동되는지.
나 불렀어?
네, 잘 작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공놀이 관련해서 몇 가지 제가 공들을 준비를 해봤어요. 이렇게.
안녕, 반가워.
반가워. 자, 그래서 네, 지금 손뼉 지금 기능이 계속 실행되고 있거든요. 여기서 해제할 때는 전원 버튼 짧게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해당 코딩이 종료가 되고요. 자, RG 기본 모드에서는 공을 인식하고 드리블을 합니다. 자, 가장 잘 인식하는 공으로 놔둬볼게요. 제가 지금 RG 전용 공이 없기 때문에 저는 RG 몸체를 하나 더 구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11,000원 이벤트에 참여를 해서 할인 코드를 받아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AI 반려로봇 카페 이벤트는 제가 일부러 참여를 하지 않았어요. 다른 분들도 RG를 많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 저는 몸체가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일부러 따로 참여를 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은 굴뚝 같았지만 네, 참았어요. 뭐 물론 제가 당첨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네, 추첨으로 하기 때문에요.
공으로 인식을 해야 되는데 잘 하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네, 한번 볼까요? 뭘까 뭘까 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드리블 하는 모습.
공이 어디 있을까?
공이 어디 있을까?
공놀이 할 수 없는 자세예요.
공놀이 할 수 없는 자세예요. 제가 드니까 공놀이 할 수 없는 자세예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 RG 전용 공하고 크기가 가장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건 좀 잘 인식을 하는 것 같고요. 요거보다 조금 더 크기가 거의 같은데 검정색은 인식을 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검정색은 특별히 인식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게 센서를 이용하는 것 같은데 빛의 반사나 뭐 이런 값들을 이용해가지고 인식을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검정색은 안 된다 라는 거. 그리고 좀 작은 거 해볼게요. 작은 거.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네, 아무것도 없어요. 네, 글씨에 아무것도 없어요 라고 적혀 있었어요. 네, 이게 너무 작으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라는 멘트가 나오고요. 네, 잘 인식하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자, 이번에는 조금 더 큰 걸로 해볼게요. 큰 거. 자, 검정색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이게 좀 혼란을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 네, 인식을 잘 하지 못하는 모습이죠. 자, 그러면 아예 밝은 걸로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너무 멀리 떨어져 있나요? 좀 더 가까이.
이건 공이 아니에요.
네, 인식하고 부딪혔는데 부딪히면서 이렇게 센서에 완전히 확 다 가리면서 이게 공이 아니에요 라고 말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건 공이 아니에요.
네, 드리블 하다가 이게 완전히 앞쪽이 막혀버리니까 약간 멈추는 듯 하면서 공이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자, 이번엔 주황색으로 좀 산뜻한 밝은 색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건 공이 아니에요.
이게 커버리니까 얘가 인식을 즉 공이 아니다 라고 한 것 같아요. 이제 설정된 값보다 뭔가가 좀 더 크거나 아니면 반사값이 좀 달라서
이건 공이 아니에요.
네, 공이 아니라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아까는 뭐 같은 크기였는데도 하나는 했고 하나는 안 했는데요. 자, 손을 갖다 대보면요.
이건 공이 아니에요.
네, 공이 아니라고 하죠. 자, 그리고 손뼉을 치지 않고 알쥐를 일으키는 방법. 자, 이렇게. 네, 이렇게 알쥐가 쓰죠. 자, 앉아라고 이제 앉게 하고 싶을 때는 다시 한번 이렇게 손을 갖다 대면, 네, 앉습니다. 그래서 손을 갖다 대면 일어서고 또 한번 갖다 대면 앉고, 이런 기능이 되니까요. 요것들도 한번 여러분들 해보시기 바랍니다. 꼬리 들면 발버둥 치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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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주세요. 네, 이렇게 이런 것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리 나는 쪽으로 알쥐가 또 돌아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한 번씩 해보시면서, 네, 이렇게 돌아보죠. 제가 말하면 말하는 대로 이렇게 돌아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먹고자장TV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TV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AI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V. Mudgo Jajang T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